자, 필수 이제 3번입니다. 자, 어떤 정육면체가 있는데요. 정육면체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죠, 그죠? 정육면체가 있는데, 자, 한 변의 길이를 내가 x라 할게요. 자, 그럼 모든 게 다 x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가로, 세로를 각각 2cm 줄였어. 그러면 얘가 가로도 줄였어. 2cm. 그러면 x 빼기 2야. 세로도 줄였어. 2cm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높이는 늘렸어. 어떻게? 5cm. 이렇게 됐다는 소리죠, 그죠? 원래 한 변이가 x인 정육면체인데 가로, 세로는 2cm 줄이고 세로는 5cm 늘렸어. 이랬더니 이 직육면체의 부피가 얼마냐면 6 세제곱센티미터야. 이때 x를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죠? 얘는요. 가로 곱하기 세로 x-2의 제곱 곱하기 높이, 이것이 뭐라는 소리입니까? 얘가 6이 된다는 소리죠. 그죠? 자, 여러분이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뭐냐면요. x 빼기 2는요, 변의 길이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서 0보다 커야 되죠. 그죠? 그래서 x는 뭐예요? 2보다는 큰 거예요. 알겠죠? X는 2보다 커야 돼요. 물론 x는 지금 얘가 0보다 작을 수, 변의 길이니까 0보다 작을 수 없잖아요. 그죠? X는 2보다 크다 하는 것을 우리가 명백한 사실로 알고 있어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자, 그 범위에서 지금 6을 만족하는 x를 찾을 거예요. 자, 해볼까요? 얘는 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고, 자, 얘는 x 플러스 5는 6이에요. 자, 이것을 전개를 쭉 해볼게요. 자, 이거 전개를 자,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어떻게 하면 x의, 자, 이거 전개합니다. 전개하고 넘길 거예요. 그럼 얘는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14가 나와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여기서 보면, 자, 여러분 보세요. 얘 약수를 대입해야 되겠죠. 인수를 찾아야 되니까. 자, 얘는 뿔마 1, 뿔마 2 이렇게 쭉 될 거예요. 자, 딱 봐도 얘는 1 대보면 0이 되겠죠. 그죠? 1 대입해 보세요. 딱 보면 딱 느껴지죠? 0이야. 즉, 이 안에 뭐 있습니까? X 빼기 1이 있다는 소리죠. 그죠? 자, 나머지 찾아볼까요? 자, 얘는 1, 1, 마이너스 16, 14. 1 개보다 0 됐어. 1, 1, 2. 2, 마이너스 14. 얘는 마이너스 14, 제로. 자, 그래서 얘는 뒤에 것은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4가 돼요.
되겠죠. 그럼 얘 근은 뭡니까? X는 1 또는 x는 뭐가 됩니까? 얘는 자, 짝수죠, 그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얼마 됩니까? b-제곱 1 마이너스 ac 플러스 14 루트 되니까 루트 15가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 뭐라 했죠? 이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0보다 작을 수는 없으니까 0보다 커야 돼요. 그럼 x는 뭐죠? 무조건 2보다 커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x 2보다 커야 되니까 얘 날리고요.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15는 음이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답은 뭐죠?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15. 얘는 2보다 크죠, 그죠? 얘가 얼마입니까? 얘가 3점 얼마 얼마잖아요, 그죠? 얘는 왜냐면 루트 16이 4거든요. 루트 10. 자, 그 다음에 3 루트 9. 그럼 얘는 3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3보다 크니까. 4보다는 작으니까. 마이너스 1 빼면 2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죠? 2점 얼마 얼마. 조건이 맞죠, 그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이것이 된다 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x값을 찾았다. 이거 아니었으면요. 이거 1도 썼을 거예요. 잘못하면요. 1은 절대 안 돼요. 그렇죠? x가 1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길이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런 일은 없죠. 자, 됐고요. 자, 그래서 이건 지워버리고요. 자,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유제 3-1번을 보겠습니다. 3-1번. 자, 똑같이 어떤 정육면체의 모양이 있어요. 근데요, 여기는 밑면의 가로의 길이를 2cm 줄이고 세로의 길이를 2cm 늘리고 높이는 2배 늘렸어. 다시 말해서 가로 길이가 2cm 줄였으니까 가로는 x 빼기 2가 되고, 자, 얘는 2배로 늘렸어. 아, 2cm 늘렸네요. 2cm 늘렸어. X보다 2cm 커. 얘보다 2cm 커. 얘 2cm 작아. 그렇죠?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얘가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높이가 2배야. 2x라는 소리지. 그림이 좀 이상한데. 2x. 자, 이런 놈이 되겠지. 자, 대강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럼 무슨 말입니까? 얘는 x 빼기 2고, 얘는 x 더하기 2고. 그렇죠? 2cm 늘린 거죠? 그죠? 늘렸어. X 플러스 2고, 얘는 얼마입니까? 2x가 되죠. 이렇게 된다. 그랬더니 처음 정육면체 부피의 1.5배가 됐다는 거야. 자, 얘 부피는 얼마입니까? 얘 부피는 x 곱하기 x, x제곱에다 x 곱해서 x세제곱의 부피예요. 얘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 곱하기 요거. 그죠? X 플러스 2, x 빼기 2에다가 2x를 곱한 거죠.
그렇죠? 이게 부피예요. 근데 이 부피가 얘 몇 배라는 소리예요? 1.5배라는 소리죠. 그죠? 다시 말해서 얘하고 얘를 1.5배 하면 2분의 3이죠. 그죠? 얘를 1.5배 하면, 자, 볼게요. 처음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 길이 구하라는데 처음 정육면체 부피의 1.5배가 되었어요. 그죠? 얘가요. 그러면 얘가 얘랑 같다는 소리죠. 이것의 1.5배, 2분의 3을 곱하면 얘랑 같다는 소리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얘 한번 식을 세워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양변에 지금 이렇게 식을 세울게요. 그냥 이렇게. 2분의 3 x의 세제곱. 자, 여기서 자, 2는 불편하죠, 이거. 2 불편하죠? 양변에 2를 곱할게. 그럼 얘는 4가 돼요. 2를 곱하면 3이 되겠죠. 자, 이것을 풀어볼게요. 자, 정리해볼까요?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되고, 그죠? 하나씩 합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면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16x는 3x의 세제곱. 넘겨버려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6x는 0이 되겠죠. 자, x로 묶으면요. x제곱 마이너스 16이니까 얘 인수분해 되죠. 그죠? x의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4는 0이 돼요. 즉, x가 길이가 음이 될 수 없죠. 그죠? x는 4가 되겠죠. 그죠? 조건에도 맞아요. 왜요? 얘는 0보다 커야 되거든요. 그럼 뭐죠? x 빼기 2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2보다 크거든요. 2보다 크면 돼요. 근데 조건에 x는 4. 조건에 맞죠? 그죠? 이렇게 된다. 자, 됐고요. 이제 있어요. 그 다음에 3-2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3-2번. 자, 보니까요. 여기가 14cm, 여기가 12cm. 이 정도 되는, 자, 얘가 14cm, 얘가 12cm. 자, 이렇게 돼요. 여기 있는데, 새 모퉁이를 어떻게 하냐면요. 자, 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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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잘라낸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똑같이. 알겠습니까? 요걸 똑같이 잘라내가지고, 요걸 이렇게 접고, 접고, 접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게 뭡니까? 요 자른 걸 내가 x라 한다면, 자른 거. 이게 다 x 똑같아요. 다 x예요. 자, x라 한다면 요 높이가 바로 x가 되는 거죠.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얘를 이렇게 접은 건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잘라서 한 변이 x인 정삼각형을 잘라내가지고 쫙 잘라내가지고 이렇게 4개 잘라내가지고 이렇게 접고 접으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야. 자, 그랬을 때 부피가 얼마? 얘 부피가 160cm 세제곱이다. 세제곱센티미터다. 이때 자연수 x값을 구하라. x가 자연수래요. 자연수 x를 구하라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볼까요? 그러면 얘는 xx 잘라냈으니까 얘 뭡니까? 14 빼기 x가 되겠죠. 2x. 14 빼기 2x. 얘가 x, x 잘라냈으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12 빼기 2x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뭐라고요? 여기가 14 빼기 2x가 돼요. 여기가 뭐라고요? 12 빼기 12 빼기 2x가 돼요. 그렇죠? 그러면 얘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가로 세로 밑변의 넓이, 그죠? 그러면 뭐죠? 밑변의 넓이는 14-2x 곱하기 12-2x야. 거기다가 높이 뭐죠? 얘가 바로 x죠. 요거 요게 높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거꾸로 하면 요게 높이거든요. X야. 이게 바로 부피야. 그 부피가 160이래. X는 자연수래. 이것을 구하라는 거야. 자, 쌤이 이거 전개할게요. 여러분들이 전개한 거 알죠? 그죠? 전개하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3x의 제곱. 자, 전개는 여러분들 하세요. 42x 마이너스 40은 제로가 된다는 거야. 자, 이거 전개해서 날리고 하니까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야. 알겠습니다. 자, 이것을 전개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이것의 약수를 대입해서 인수를 찾아야 되는데, 자, 일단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2를 대입하면 0 안 되죠. 그죠? 자, 2 대입해볼게요. 8. 2 대입할게요. 50, 2 대입하면 4니까 52. 2 대입하면 84. 빼기 40. 딱 0 되죠. 그죠? 맞죠? 왜요? 얘가 90이고, 요거 하면은 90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플러스 92 마이너스 92가 딱 떨어져요. 얘는 뭡니까? x는 2라는 인수가 있어. 맞습니까? 2라는 인수가 있어. 자, 그러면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1, 마이너스 13, 42, 마이너스 40. 자, 2, 1, 2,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22. 얘는 20, 40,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 인수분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x 마이너스 2에 x의 제곱 마이너스 11x 플러스 20 제로야. 자, 이렇게 되죠. 자, 여러분 보세요. x가 자연수거든요. 얘는 그대로 쓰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2분의 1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0 마이너스 121 마이너스 80이야. 121 마이너스 80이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1 뿔마 루트 41이거든요. 얘 자연수 됩니까? 얘 여기서 자연수 안 나와요. 그러면 하나밖에 없죠. 그죠? X는 2가 되겠죠. 자, 여기서 먼저 하기 전에 선생님이요. X를 잘라냈잖아요. 그죠? X 범위를 먼저 찾아야 돼요. 중요해요. 잘라냈잖아요. 잘라냈는데 얘는 14고 얘 10이잖아요. 여기도 요 칸에도 2x 자르고 여기도 2x 자르는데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되겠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2x가 얘 12보다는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작아야 되겠죠. 2x가 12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작은 거 14가 아니라 12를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x, x 자르니까 2x를 자를 거야. 근데 12보다 작아야 돼. 즉 x는 6보다 작다. 물론 0보다는 커야 되겠죠. 그죠? 자르는 거니까. 즉 얘는 0보다 크고 6보다 작은 범위에서 찾아야 돼요. 이거부터 생각하고요. 그러면 뭡니까? 조건이 맞죠. 그죠? 그래서 x는 2가 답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적고 지금 저거 관계없이 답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저거 안 찾아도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건을 찾아주세요. X는 0보다 크고 6보다 작은 범위에 맞다. 그래서 답이 맞다 하는 겁니다.